안녕하세요. 케이알렉스입니다. 밝은 보름달을 보며 소원을 빌어보는 추석 연휴를 잘 보내셨습니까? 이큐 구백 시승기 활용 이 탄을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오늘 연휴 마지막 날에 다시 한번 찾아뵙습니다. 일 탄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천십육 년 오월 이큐 구백을 저는 구매를 했고요. 아, 아무래도 이큐 구백에 대해서 단종 모델인 만큼 상세 모델과 제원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면 크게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할 거, 생각이 되며, 마지막으로 제가 구매하기 위해서, 아, 중고차 시세 관련해서도, 어, 사이트를 한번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요즘은 예전하고 많이 바뀌어서 어, 사이트 등등이 많이 투명해졌기 때문에 뭐 시세나 레퍼런스용으로 보시기 상당히 좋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큐 구백에 대한 상세 모델과 제원에 대해서 간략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아시는 네이버에서 간략하게 이큐 구백이라는 단어를 치시게 되면, 어, 상세 모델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보이게 되는데요. 어, 배기량에 따라서 삼천팔백 씨씨, 삼천삼백 터보 모델, 오천 씨씨 세 가지 모델로 되어 있고요. 각 배기량에 따라서 또 상세 모델이 나눠져 있습니다. 어, 배기량에 따른 세 가지 모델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엔진 형식은 뭐 삼 점 팔 같은 경우는 육 기통 엔진, 자연 흡기 방식, 뭐 아시겠지만 가솔린이며 뭐 연비는 사실 케바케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구동 방식은 잘 아시는 후륜 구동을 기본으로 해서 대부분의 이큐 구백 중고 차량들은 사륜 구동 에이더블유디 모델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 세 가지 배기량에 대한 기본적인 외형 사이즈 치수는 여기서 보시다시피 전장, 전폭, 전고, 축고 기본적인 치수는 동일하며 엔진 배기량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서스펜션과 변속기 부분에서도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 어, 전륜과 후륜에도 똑같은 multi-link가 장착이 되어서 크게 서스펜션은 차이가 없고요. 아마도 이큐 구백 앞 모델에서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 모델로 몇 가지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배기량에 따라서 당연히, 어, 최대 출력 마력수는 기본적으로 삼 점 팔은 삼백십오 마력, 삼 점 삼 터보는 삼백칠십 마력, 오 점 영은 사백이십오 마력 정도 되어 있고요. 토크로 봤을 때는 삼 점 팔 정도면 사십 점 오 케이, 삼 점 삼은 오십이 케이, 오 점 영은 오십삼 케이 정도로 강한 출력과 토크를 원하신다면 삼 점 삼 가솔린 터보를 구매하셔서 즐기신다면 뭐 좋을 것으로 사료되오나 엘피지를 개조를 원하신다면 삼 점 삼 가솔린 터보 모델 구매하시게 되면 엘피지로 교체는 가능하나 이 터보 모델의 가기에 따른 뭐 압력 변화가 좀 있어서 그렇게 안정적이지 않다고 들었으니 그 부분은 다시 한번 확인하시어 어, 신중히 고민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대부분들 잘 알고 계시지만 삼 점 팔에서 사용하는 브이식스 육 기통 자연흡기 엔진에서 말씀을 잠깐 드리자면 흔히들 알고 계시는 람다 엔진이라고 합니다. 어, 람다 엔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을 위해서 이렇게 네이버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현대의 람다 엔진은 이천사 년에 개발된 대형 엔진으로서 삼천 씨씨, 삼천삼백 씨씨, 삼천오백 씨씨, 삼천팔백 씨씨급 엔진으로 이 세대 엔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큐 구백의 앞 모델인 에쿠스 삼 점 팔의 주력 엔진으로 사용했고 이큐 구백에도 동일한 엔진으로 사용했고 현재 제네시스 지팔십에도 사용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다만 지팔십에는 이 세대 모델이 아닌 일 세대 엔진으로서 가장 오랜 동안 평가받고 크게 문제가 없던 엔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출시되고 있는 지팔십 이 세대 엔진은 이 점 오 가솔린, 삼 점 오 가솔린은 기존의 람자, 람다 엔진에서 조금 변경된 모델로서 아직도 약간의 품질적인 이슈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현대 람다 엔진의 사용 차량 이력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으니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기본적인 내용을 충분히 잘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러면 이큐 구백 삼 점 팔 가솔린 상세 모델을 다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삼 점 팔 가솔린 자연흡기에는 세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첫 번째인 럭셔리 모델, 중간급인 프리미엄 럭셔리, 마지막으로 프레스티지 세 등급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금액적으로 보시면 럭셔리가 칠천삼백, 프리미엄 럭셔리가 팔천구백, 프레스티지가 일억 칠백만 원 정도 하고 있는데, 사실 이 밑에 있는 옵션들을 보니 현재 있는 차량하고는 조금 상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프리미엄 럭셔리 팔천구백만 원짜리 차량을 고른 이유는 신차가가 팔천구백만 원을 감안했을 경우에 이천십육 년식, 즉 오 년 된 차량의 감가는 삼천오십만 원을 가정했을 경우에는 거의 감가가 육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굉장히 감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매력 포인트고요. 요 아래에 있는 럭셔리와 프리미엄 럭셔리의 옵션을 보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엔진이나 외관, 다른 특이사항은 별로 없고요. 옵션에 대해서 몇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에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현대의 가장 발달된 스마트 크루즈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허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고급차에만 장착이 되어 있는 고스트 도어가 프리미엄 럭셔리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 나머지 몇 가지 몇 가지 옵션들이 차이가 있지만 크게 차이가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럭셔리와 프리미엄 럭셔리의 신차 가격은 거의 천육백만 원 차이의 가격이 있으므로 아마도 이런 옵션이 필요하시지 않은 분들은 럭셔리 등급을 선택하시는 것도 또 다른 옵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고차 대부분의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로 구성이 많이 되어 있고요. 삼천팔백 씨씨 자연흡기 사륜구동 차량들이 가장 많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중고차 시세 볼 수 있는 사이트를 잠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중고차들 딜러들이 유튜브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구독자가 많은 유튜브 중에 한 명입니다. 중고차의 모든 것이라고 젊은 친구인데 이 친구가 운영하는 중모인증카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항은 이 친구의 사이트가 중고차 딜러들이 볼 수 있는 사이트와 실시간으로 인터페이스가 되어 있어서 딜러들이 보는 가격을 소비자인 우리가 직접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중고차 딜러들이 최초 경매장이나 개인으로부터 매입해, 매입해온 가격에 대해서 일정 마진, 즉 기본적인 마진, 상품화 가격, 기타 등등의 가격을 얹어서 올리는 가격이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이런 친구들이 현 중고차 딜러들이 사용하고 있는 가격에 대해서 손을 대지 못하는 점이 또 다른 투명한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를 보시면 중고차 시세를 알고 싶다면 이 사이트를 이용해 보는 것도 좋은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 탄에서 말씀드린 저의 이큐 구백 이천십육 년 오월식에 대한 시세를 잠시 살펴본다면 이 사이트에 접속해서 필요한 제조사, 모델, 세부 모델, 등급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배기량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저희 차량은 삼천팔백 씨씨 사륜구동 세 가지 등급 중에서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제가 유난히 보고 있던 모델은 차량 연식이었는데요. 그 이유는 이큐 구백은 현대차의 보증이 오 년 십이만 킬로미터였습니다. 보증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기본적인 차량 가격의 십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 차격이 나기 때문에 보증을 가지고 가서 금액을 더 줄 것이냐, 보증을 가지고 가지 않고 금액을 낮출 것, 낮출 것이냐에 대해서는 소비자의 판단이 맞다고 생각을 하며, 저는 보증을 가지지 않고 가격 메리트를 가지기로 결정을 해서 이 사이트에서 이천십육 년, 십칠 년 보증이 지난 제품 차량들로 해서 선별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 여기에 있는 모든 딜러들의 이큐 구백의 프리미엄 럭셔리들이, 럭셔리의 차량들이 현재 스무 대 정도가 검색이 됩니다. 가장 금액적으로 낮은 차량을 보게 되면 이천사백구십만 원, 이천십육 년 이월, 운행 주행거리는 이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당연히 검은색일 것입니다. 가격별로 보시면 대부분 가격은 연식, 운행거리에 따라서 금액이 낮아질 것이고요. 저는 일 탄 유튜브에서 보셨지 다크 그레이 차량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큐 구백의 구십오 퍼센트가 검은색의 차량이고요. 다크 그레이 차량은 거의 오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제가 골랐던 차량이 요 차량입니다. 제가 연휴 기간에 골랐기 때문에 아직까지 전산이 최종적 업데이트가 된 것 같지는 않고요. 아직 차량 등록도 내일쯤이야 최종적으로 서류가 되기 때문에 차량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요 옆에 보시면 똑같은 연식에 개월수만 한 칠 개월 정도 느린 키로수는 이만 사천 킬로미터 더 많은 차량의 삼천백 정도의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를 클릭을 해보시면 이 사이트의 차량 번호, 다양한 사진들을 보실 수 있고요. 예전하고 다르게 현재 중고차 딜러 전산망을 통해서 많은 사진들과 많은 정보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보다는 굉장히 투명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중고차들은 중고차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에서 성능 보증서가 이렇게 같이 발행이 되어서 이 사이트에 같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보셔야 될, 될 부분은 아무래도 이 차가 사고, 교환, 수리 이력들이 있는지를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아주 다행스럽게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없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포인트는 중고차에서 보통 딜러들이 무사고로 얘기를 하지, 무사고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번 같은 프론트 펜더 이 부분도 단순히 빼서 끼우는 것도 단순 교환으로 보기 때문에 무사고로 분리되어 있는 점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우리 소비자들은 무사고라 하면 그냥 어? 사고 안 났네? 가 아니라 단순 교환, 볼트를 풀어서 볼트를 쪼는 것은 기본적으로 무사고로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중고차를 고르실 때는 연식이 몇, 몇 년도냐, 운행 키로수가 얼마냐, 그 다음에 사고가 있냐 없냐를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사실 엄밀히 말한다면 엔진의 성능이나 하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웬만한 전문 지식을 가지지 않고서는 사실 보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실제 요즘 유튜버들이 말하는 중고 딜러들과 함께 기본적인 차량을 체크하고 난 뒤 반드시 차량을 가지고 가셔서 기본 정비소에서 여러 번 체크하셔서 운행하시기를 권고드립니다. 저도 내일 블루핸즈와 제 동네에 있는 또 다른 공업사에 가서 차량 하부와 오일 누유 일 탄에서 말씀드린 소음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할 예정입니다. 모든 이런 애로사항과 고장 부분을 수리하고 난 뒤에 그 다음 마지막으로 특이사항이 없을 경우에는 엘피지로 개조하여 운행을 하면서 또 다른 부분이 있는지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유튜브는 이런 실시간에 실사용자가 어떠한 장점과 어떠한 단점이 있는지를 같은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유튜브로서 여러분들도 한번 저와 같이 대형차의 안락함과 편안함을 아주 효과적이고 경쟁력 있는 엘피지로 개조하기, 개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정보를 제공하는 유튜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 탄은 여기까지 하고 추후 삼 탄, 사 탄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